근데 오늘 테이즐로 할 건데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갑시다! 오늘 사용할 캐릭터는 뭘 준비했느냐? 오늘 캐릭터는 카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이 그럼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갈게요. 요거 갑니다. 가자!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시작해볼까요? 갑니다. 자, 아직 게임이 아직 그게 안 끝났죠? 자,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고고고! 오늘 카이로 할 거라서 카이 영상이에요. 카이 영상. 아, 전기 걸려도 돼요. 이거 어차피 안 죽어요. 이거는 괜찮아요. 안 뜨라 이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착지 한번 분노 모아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이럴 수가! 야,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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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딨냐, 길 어딨냐, 이거. 오케이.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네. 갑니다. 스타트! 어떻게 따라가는데 금방 따라갑니다. 이제 잠깐만, 왜 정전기야? 아우, 피카츄가 돼버렸네. 다른 맵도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끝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분노가 쌓이네요. 끝나고 다른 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분노 모드. 왜 분노가 안 차죠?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분노 찹니다. 갑니다! 갑니다! 출발! 이하! 야, 오늘 날뛰어 보자고! 이하! 한번 놀아보자고요! 가자! 폭탄, 폭탄, 폭탄. 오케이. 저 빨간 연기를 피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 맵은 빨간 연기 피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Oh my god. 오케이, 피해주고. 빨간 연기면 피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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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우와! 이럴 수가! 와, 이거 왜 죽었니? 와, 이거 죽어버리네. 와, 진짜 아깝다, 이거. 괜찮아? 여러분들 괜찮아요. <laughs> 이거는 협곡 맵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잘하시네, 여러분들이. 그거 터뜨려주시고 아이템 써주시고. 오케이. 그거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저거 조심해야 돼, 저거. 저 빨갛게 나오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빨간 종이랑 섞어서 나오기 때문에. 아, 어쩌다 보니까 죽었네요. 아, 이럴 수가. 괜찮아요, 죽어도. 과연 깰 수 있을지. 전 깨는 게 목적이거든요. 저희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자, 맵 번갈아 가면서 할 거냐고요? 안 돼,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한 번만 보여드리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 번갈아 가면서 봐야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와, 아깝다, 아깝다. 와, 진짜 아까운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거 과연 깰 수 있을지. 그게 좀 깨는 게 진짜 깼으면 좋겠는데요. 와, 한 사람밖에 안 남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아, 진짜 아깝다. 와. 와, 진짜 아쉽게 졌네요. 아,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다음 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출발! 번갈아 가면서 할 거예요, 맵도. 갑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그럼 갑니다! 사타! 적지는 기본적으로 하고, 약간 이거는 뭐냐, 새로 나온 맵이죠, 이것도. 새로 맵 나온 지는 꽤 오래됐거든요, 이게. 갑니다. 존나 모아주는 게 센스거든요. 뭐야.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았다. 가자. Yes. 좋아, 가자. 야.
여기 이게 장애물인데 이 장애물에 계속 닿으면요 끝까지 캐릭터가 뒤로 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튕겨요. 너무 많이 튕기는데, 와, 예상이 없었는데. 여러분들도 테러를 해보세요. 테란의 재밌는 특징이요. 테러는 별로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진 거 같은데요. 아, 과연, 아, 이겼으면 좋겠는데. 오예! 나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니엘입니다. 어서오세요. 다들 어서오시고요. 오, 이쪽도 받아주고 이번에는 다른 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이거는 축구라고 보시면 돼요. 축구. 약간 축구 패턴이거든요. 이거는 첫 번째 맵도 깼고 두 번 맵도 깼고 세 번째 갑니다. 이제 사람이 꽉 차야 되는데 말이죠. 이건 사람이 6명까지 할 수 있거든요. 6명까지. 고고. 그렇지. 갑니다. 한 명 나갔어 우리 팀. 아, 괜찮아요. 기다렸죠 뭐. 딱 들어오자마자 바로 시작하죠. 상대편이 나갔네요. 갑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오늘 여기 있는 시리즈, 오늘 여기 있는 맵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맵 재밌어요. 약간 이거 무슨 게임, 이거 <laughs> 테런이라는 게임이에요? 일단 아이템부터 먹어주는 게 센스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얼음 딱 이거 해주고, 아까 그거 쓴 거 있죠? 그거 쓰면 상대가 못 움직여요. 이렇게 딱 멈추게 돼 있어요. 이렇게 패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상대 공이 못 나오게 해줘야 됩니다. 이것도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좋아, 좋아. 저희는 파란 팀이에요. 블루팀, 블루팀. 상대편은 레드팀이고요.
자, 한 골 먹혔네. 아, 괜찮아요, 이거. 누가 사람, 이거는 거의 뭐라고 해야 되지? 골을 잘 넣어야 돼, 골을. 상대가 막기 때문에 잘 맞춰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슛! 못 먹었어. 아, nice. Nice, nice, nice. 저, 보셨죠? 죽어, 이 녀석들아. 오, 날 노려? 이게? 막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못하게 해주고. 안 돼, 안 돼, 안 돼. 못하게, 못하게, 못하게 막아. 오케이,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뭐다, 뭐다, 여기 뭐다. 여러분들, 이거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우리 팀, 아우. 오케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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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괜찮아, 막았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 게임도 이 맵도 재밌어요. 맵도 번갈아가면서 해줄 거라서. 죽지 마. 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막았고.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국경이, 어우. 아, 한 거 먹혔네. 와, 동점 됐네. 야, 약간 이거는 약간, 죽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시간 지나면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이거는. 아, 팀원들 잘해주시네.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어쭈, 우리가 올려봐요? 우리가 맘대로 통할 거 같냐? 아, 졌네. 괜찮아요, 한 골 먹혀도. 이건 너무하잖아. 이거 우리가 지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 들어갑니다. 안 돼, 안 돼, 우리 팀 막아! 그렇지! 오케이, 우리 팀 골을 막, 우리 팀도 잘해주시네. 우리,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와, 진짜. 딱 2점 차이로 졌어요. 아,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 너무 아깝지 않아요, 이거? 또 다른 게임, 다른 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어떻게 이렇게 되냐. 와, 너무한데? 테러는 친추 받아드립니다요. 친추 받고 있어요, 테러는. 다른 게임 안 올리세요? 안 올릴 거예요. 오늘은 테러만 할 거라서. 잠깐만. 이게 또 뭘 보여드릴 거냐? 이번엔 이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끝나버렸네. 그러면은 협곡 매트, 협곡 보여드릴게요. 협곡. 아, 사람이 많이 없네. 아, 딱 한 가지 남았는데 한 가지가 끝나버렸네요. 아이고야.
어떻게 이렇게 끝나냐? 무슨 맵을 보여드릴까 나 여러분들한테. 오, 제발 잘합니다. 갑니다. 새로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그럼 스타트! 여러분들 이 맵을 처음 보시죠? 친구 추가요? 아까부터 받아드린다니까요. 받아준다니까요. 신추. 이거는 약간 착지. 저거 떨어뜨려, 저거 다 해야 되는데. 다 해야 돼. 오, 잠깐만. 이거, 야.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의 다 끝나갔네. 와, 잠깐만, 이거 할 수 있으려나? 우리 좀 잘 좀 해, 우리 팀원들 잘 좀 해보세요. 이거, 이건 팀전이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 와, 마지막 하나 남았네. 제발, 제발, 제발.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자, 끝나면 싱겁잖아요, 여러분들. 제발, 마지막 하나 어딨어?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이구야. 분노를 왜 쓰시나요? 저도 모르게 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됐죠? 갑니다. 테런 같은 경우에는 달리면서 약간 친구랑 같이 해도 재밌는 게임이에요. 아, 왜 자꾸 팀원들이 엉뚱한 데로 가지? 다 왔네, 다 오고 있네. 됐어. 오케이. 이쪽, 이쪽. 아, 우리 팀 한 명 대체 뭐 하는 거야? 와, 나머지 분들 뭐 하시는 겁니까? 빨리빨리요, 빨리빨리요. 아, 마지막 분 뭐 하시는 거야? 아, 이러면 탈락인데? 이거 아주 아웃되는데? 가자, 제대로 가자, 이번에는.
이것도 약간 장애물이 있거든요. 약간 그쪽이 아니라고! 여러분들 그쪽이 아니에요. 과연 이쪽, 이쪽. 아, 망했. 잠깐만. 잠깐만, 갈 것 같은데. 와, 깼다, 깼다, 깼다. 와! 와, 깼네요, 이거. 근데 여기서 왕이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왕이 별로 안 어려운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문을 모아서 갈 수도 있어요. 한 명 나갔네. 한 명 왜 나가? 아, 딱 같이 깨고 싶은데. 오케이. 아이고, 우리 팀 한 명 나갔네. 아. 잠깐만. 여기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아, 어렵다. 어렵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좋아. 잘하고 있다. 좋아, 뚫었다. 갑니다. 갑니다, 원, 여러분들. 착지는 기본적으로 합니다. 아. 이건 진짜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에요. 쉬운 난이도예요. 쉬운 난이도. 아, 저 별을 먹고 쓰면요. 약간 알리바바? 알리바바 같은 녀석이 내려와가지고 때려줘야 되는 겁니다. 때려줘야 되는 거. 여기 보스는 약간 벽을 세거든요. 벽? 벽을 뚫어주기만 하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약간 이렇게 벽이 있죠. 이거 뚫어주면 돼요. 그냥 뚫어내고 계속 반복해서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이 열리죠? 이거는 분노를 부서침, 이렇게 분노 쓰잖아요. 이렇게 딱 분노 또 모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또 반복 여러 번 해주셔가지고 때려주면 됩니다. 때려주고, 때려주고, 분노 끝났을 때 한 번 더 써주십니다, 여러분들. 분노 안 쓰면 빨간 거에 죽어요. 빨간 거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에 죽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한 번 더 써주시고. 그냥 분노 쓰고 그냥 딱 여기서 분노 딱 모아, 잠깐만. 여기서 분노를 딱 모아서 소익격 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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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고. 마지막은요, 이 보스가 공을 3개로 날리거든요? 이렇게 분노 한 번 더 써주시고, 모아주고, 갑니다. 이렇게 깰 수가 있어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이 테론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가 달리는 게임이에요. 캐릭터가 달리는 게임. 이렇게 경험치도 얻을 수 있고요. 그렇게 많이 안 얻어요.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같이 많이 한 사람들은 별로 경험치를 안 얻어가지고. 자, 이번에 또 뭘 보여드리지? 이거는 이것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들어올지, 사람들이 들어올지. 이렇게 딱 들어왔죠? 갑니다. 그냥 이건 로봇을 때려 부시면 돼. 그냥 이거 로봇을 그냥 때리면 돼요. 그냥 반복해가지고 보스 왕이 로봇이거든요. 이 삐에로가 조정하는 거거든요. 이 삐에로가. 자, 여러분들 약간 이건 허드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이렇게 박치기 이렇게 상대가 이걸 밟아줘야 갈 수가 있어요. 밟아주고, 하나 밟아주고, 밟아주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거 노랑 이렇게 밟아주면은 이게 문이 열려요. 약간 퍼즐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장치의 장치. 이걸 안 밟으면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어요. 열렸죠? 여러분들 갑시다. 고수분들은 한 번씩, 초보자분들은 여기 안 올라가셔도 돼요. 이걸 밟으세요. 이거를 여기 딱 팀이 이거를 딱 밟아줄 때 그 발판이 생기거든요. 그 발판을 타세요. 발판을 타셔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가지고 여기서 착지가 잘 안 되는 게 단점이라서 다른 건 다 좋은데, 자, 여기는 여기다 어차피 분노를 여기 빨간 게이지가 다 쓰면은 여기 파란 게이지까지 모이면 분노를 쓸 수가 있거든요. 분노를 딱 1분 떨어져주고, 떨어지는 이유는 리스폰이 돼요. 리스폰. 그리고 이거 그냥 때려주면 돼요. 끝났죠? 네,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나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